안녕하세요. 영주부동산 TV 채널의 송소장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봉화군 문단리에 위치한 시골집과 텃밭입니다. 대지 290평, 지목은 임야이나 현황은 전으로 사용 중인 텃밭 120평, 진입도로 18평, 전체 면적 429평입니다. 주택은 97년도 사용승인 받은 벽돌구조의 주택으로 내부는 방 2개, 거실 주방으로 되어 있으며 기름, 연탄, 겸용 난방입니다. 마당 한켠에는 가정용 태양광 5kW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는 기본 전기료가 나옵니다. 거실 기준 동향을 바라보고 지었으며 마당에 차량 진입 가능합니다. 주택 실내는 리모델링해서 깨끗한 편입니다. 영주 시내에서 차량으로 약 15분 정도 걸리는 접근성이 좋은 매물입니다. 마당은 잔디가 심겨져 있고 닭장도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조경이 깔끔합니다. 오늘의 매물은 텃밭도 넓고 조경도 잘 되어 있는 시골집으로 매매금액 1억 7천만원입니다. 매물에 관해 궁금하신 분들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프로 현장 촬영 영상 보시겠습니다. 마당 입구까지 시멘 포장되어 있어 차량 진입이 가능합니다. 마당에는 잔디를 깔아 놓으셨고 좌우측으로 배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마당에 원두막 설치되어 있고 닭장도 만들어져 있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쪽이 남향입니다.
마당 뒤쪽은 자연석으로 바닥을 정비해 놓았습니다. 여기서부터 보이는 곳이 텃밭입니다. 집에서 드시는 야채와 농산물은 재배하기에 충분한 면적이 됩니다. 뒤쪽으로도 배수로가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곳이 가정용 태양광 5kW 설치되어 있어 전기료가 기본 요금 정도 내고 있습니다. 보시는 곳은 잡동사니들을 보관하는 창고입니다. 실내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입구에는 커다란 신발장 설치하셨고요. 왼쪽에 보이는 거는 거실 겸 서재로 사용하고 있는 공간입니다. 실내는 방 2개, 화장실 1개, 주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내부는 전체적으로 리모델링을 하셔서 깨끗한 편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상무장님. 여기
내부 화장실도 깨끗하게 수리되어 있습니다.
여기 빌라 그 준공이 19일 날 오전 11시예요. 네, 오전 11시 그 피지빌라. 예, 그쪽으로 오시면 되겠어요. 그쪽에 합니다. 예, 그리고 제가 계약서
주방도 깔끔하게 수리되어 있습니다. 오늘의 매물 궁금하신 분은 우측 상단에 연락처로 전화주세요.